어려운 거였어요? 계란 넣고.
맛있어.
맛있어?
음.
집에선 볼 수 없는 캠핑 스타일.
음, 음.
맛있지?
우와, 신기하다. 맛있지?
아, 신기한, 맛있는 게 신기해?
어.
맛보러 가도 되나요?
당연하죠. 자신 있습니다.
저도요.
언니 진짜 마늘국인 줄 알았어.
아, 잠깐만.
마늘국?
야, 너 아까 맛있다며.
음.
음.
아, 쟤 또 오버한다, 쟤. 언니, 솔직히 말해.
나 근데, 어, 나 괜찮은데, 나는?
농담이야. 아니, 근데 약간 그것만, 미소 된장국 맛 나지 않아?
그게 컨셉이야.
아. <laughs>
식당에 갔는데 저렇게 나왔어요.
아, 된장찌개집이에요? 된장.
지게, <laughs> 된장, 된장
<laughs> 아니, 지금
된장찌개집 아니고
지게집?
너무 다, 당황해서.
된장찌개집이요.
근데 진짜, 어, 그러니까 된장찌개집은 아니지, 아무래도.
고마워. 근데 막 그렇게 맛있다는 건 아니잖아. 그치, 아무래도. 아무래도. <laughs> 할머니.
<laughs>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잠깐만.
할머니. 음, 달아서 맛있어.
진짜 다 먹어볼래. 음.
수육. 음. 야, 수육 엄청 부드러운데?
삼겹살도 대박이야.
진짜?
이로 애기.
음, 저 수육 너무 맛있다.
그게 맛있어?
음, 어.
부드러워?
김치찌개.
아니, 솔직하게 말해요, 할머니.
맛있다. 근데 이 수육이 미쳤다. 완전 너무 부드러워요. 어떻게 이렇게 됐지? <laughs> 저 가마솥에서 그런가 봐요.
진짜 가마솥 하셨어요?
진짜 부드럽고 맛있어요.
응.
대박이다.
음.
여러분 계란찜은 뭐 확인도 안 해보세요?
아니, 화, 아이.
아, 봤죠, 다. 우리 호텔식이에요. 호텔식 계란찜.
저희는 계란찜이라기보다는 egg steam scramble이거든요.
따라다.
짜자자잔!
Look at this!
참기름. Look at this!
Who made this?
Who made this?
Who made this?
어, 진짜 맛있다.
맛있죠?
음, 너무 맛있다.
어디예요?
너무 맛있어. 다른 맛도 먹어볼래.
너 왜 나보다 먼저 먹어?
음, 맛있다. 음.
배치기 하고 싶어.
멤버는 바꾸겠습니다.
이것도 따라야 돼.
되게 지금 사람 몇 명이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아, 맛있겠다.
뭐 먹었어?
음, 두 번째 거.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빨리 먹고 싶어.
아, 솔직히 이거 야, 감자튀김 진짜 맛있어.
아니, 진짜 맛있어.
이 소스가 너무 맛있어.
이걸 먹어야 돼, 시즈닝.
야, 갈릭이야.
음.
음.
아, 그래.
이 소스가 맛있네.
음. 음.
음.
음.
음.
맛있네. 지금 나 따라하는 시간이야.
아. 저 하나 더 먹고 싶어요.
이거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뭐 하는 거야?
아, 저기요. 근데 나도 좀 먹고 싶어.
너무 맛있어.
음. 음.
내가 완전 좋아하는 맛이야.
어, 우리 거 왔어, 언니. 저희도 마피아 셰프님의 아미즈부시를 먹어봅니다. 음. 음.
소스 찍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음. 우와. 생각보다 맵네.
맞아요. 좀 그 파마산 고추장은 좀 매콤해요.
근데 뭔가 기분 안 나쁜 매움이에요.
그쵸?
음. 음. 셰프님, 이건 주문 아니고 저희 지금 파스타 먹는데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음.
이 식감이구나.
너무 맛있어요.
쌀알이 조금.
네, 씹히고
음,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다. 이 아이스크림도 너무 맛있어.
맛있다.
와.
음, 너무 맛있다.
근데 진짜 맛있어요.
빵.
입술 묻히면 안 돼요.
응? 빵만 뜯어졌어. 빵. 음. 이게 뿌예요, 이게 뿌. 이게 뿌, 안, 이게 안, 이게, 아, 이게 뿌, 이게 안 뿌.
이게 안 부, 안 부셔졌다라는 뜻. 저희 둘이서 커플 부채춤이 있어요. 그리고 뭔가 쌤할 때 언니랑 왜 이렇게 눈이 마주쳐 나? 좀 많이 마주친다 아니야?
강제 우참.
근데 웃을 수가 없어요. 너무 진지해요. 이게 부채가 한쪽은 펼쳐지고 한쪽은 안 펼쳐진단 말이에요?
맞아. 근데 항상 그래서 음, 이렇게 체크하는데 혹시 몰라.
나, 나도 뒤에서 꼼짝거리면서 이렇게 체크해.
진짜 잘 먹었어요.
제가 감사하죠.
너무 감사합니다.